안녕하세요. 저는 아태지역협력과 이상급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태평양 도서국은 태평양에 위치하고 있는 섬나라들을 의미하고요. 나열해서 말씀을 드리면 피지, 파푸아뉴기니, 쿡제도, 마이크로네시아, 나우루, 투발루, 니우에, 키리바시, 팔라우, 마셜제도, 사모아, 솔로몬제도, 통가, 바누아투 이렇게 열네 개 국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이번 회의의 전반적인 진행을 맡고 있는데요. 태평양 도서국 대표단 분들이 본국에서 출발하셔서 한국에 도착하시고 또 부산에서 본회의를 하시고 다시 본국으로 잘 돌아가실 수 있도록 모든 진행 과정을 지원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저희 짐 빨리 내릴게요. 이렇게 큰 거 갖고 오셨어요? 웬일이야. 엄마. 오, 감사합니다. 칠 층이라고 들었거든요, 객실이. 지금, 지금 빨리요. 저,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그 항공 연결에 좀 문제가 생겨서 짐을 저희가 따로 받아서 급하게 올려보내, 올려드려야 돼서 조금 급하게 뛰어다녔습니다. 근데 잘 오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오신 분들도 저 마스크 쓰실래요? 이거 붙어있는 거? 지금 제가 되게 넉넉하게 준비했는데.
아, 저 좀 챙겨가도 되나요?
네. 아, 이거 저희 행, 외교장관의 로고 들어있는 마스크를 제작을 해서 오시는 분들한테 나눠드리는 <laughs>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 조명을 좀 더 켜봐 주실 수 있어요? 저 이거 얼굴이 너무 빨갛다거나. 아니, 혹시 여기 저 이름표 같은 거 한번 더블 체크했나요? 했어요, 했어요. 저 이제 장관님 주최 만찬의 전체적인 준비를 맡았거든요. 그래서 잘 준비된 대로 진행이 될지 불안한 마음 반, 그리고 기대되는 마음 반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Well, good evening, Your Excellencies, distinguished guests.
그거 되는 걸로 그때 보고 드렸었는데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이쪽에 의자 한 세 개 정도 세팅할 수 있을까요? 왜냐면 기-, 기자분들이 개회식 때 오셔서 잠깐 앉아 계신다고 해서 네. 이제 본회의 시작 거의 십 분 전이어서 마지막으로 다 세팅 잘 됐는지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지금 예쁘게 세팅 잘 된 것 같아서 네, 이제 잘 들어오셔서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Korea and the Pacific Islands countries are neighbors, bonded by the Pacific Ocean that we share. Korea is committed to strengthening partnerships with the Pacific Island countries for the region's sustainable development and enhanced resilience.
아, 지금 본회의는 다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여기 회의장 세팅 이제 좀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아, 두고 가신 걸까요, 이거? 이분이 이걸 두고 가신 걸까요? 이번에 오시는 대표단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입니다. 기념품이에요. 안에는 화장품이 들어있습니다. 아, 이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오찬장으로 이동하셔야 돼서 이제 로비에서 십오 분에 다 모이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인원 체크하고 차량 탑승 도와드리러 가겠습니다. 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리에종이시죠? 네. 여기 타세요. 아, 오늘 드디어 가장 중요한 본회의가 마무리가 됐는데 너무 다행이고요. 남은 일정도 이렇게 무탈하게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평양 도서국이 보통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자원 등 경제적 측면이나 또 기후변화 협력이나 매우 중요한 파트너 국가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회의를 통해서 태평양 도서국과의 협력이 더욱 강화될 수 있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된 것 같아서 뿌듯함을 느낍니다.